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작년 말에 올린 영상이었죠. 농사를 짓지 않고 방치되고 있는 농지에 대해서 전수조사가 시작됐다는 사실과 어마어마한 금액의 이행강제금에 대해서 안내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면요. LH 전 현직 임직원들이 토지개발에 대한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보상금을 노린 농지 투기를 하다가 적발된 일이 있었는데요. 워낙에 전 국민의 공분을 샀던 일이라서 시위도 많이 있었고 여론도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 이후에 몇 번의 농지법 개정이 있었고 농사를 짓지 않고 있는 농지에 대한 전수조사와 단속이 작년 초인 22년 봄부터 시작됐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고 있는 농지 주인에게 농지처분 의무 안내서를 발송하는데요. 이 안내서를 받고 1년 안에 처분하거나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처분 명령이 떨어져요. 처분 명령으로부터 다시 6개월 안에 매각하지 않으면 이행 강제금이 부과되는데요. 그 규모가 감정평가 금액과 공시지가 중 더 높은 금액의 25%, 액수가 좀 많은 정도가 아니라 거의 폭탄 수준이고요. 한 번 나오고 끝인 것이 아니라 매년 1회씩 부과됩니다. 실제로 작년부터 많은 농지 주인들이 안내문 형식의 경고장을 받기 시작했고요. 올 4월부터 몇몇 지자체에서는 실제로 최종 처분 명령을 통지하기 시작했어요. 올해 통지를 받은 분들은 이제 6개월 안에 매각하지 않으면 감정평가 금액의 25%라는 어마어마한 액수의 이행강제금을 매년 1회씩 맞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난 영상의 내용이었는데요. 해당 영상에는 꽤 많은 댓글이 달렸어요. 그 중에는 투기꾼들 쌤통이라는 식의 그런 댓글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요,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투기꾼들 쌤통이라면서 그들을 비난하려면 두 가지가 전제되어야 해요. 첫째, 농지를 소유하고는 있지만 농사를 짓지 않고 있다면 투기꾼이다. 둘째, 어마어마한 이행강제금으로 농지 투기를 막을 수 있다. 이 두 가지를 전제하지 못한다면 투기꾼들 쌤통이라는 말 자체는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이겠죠. 저는 그 두 가지 전제가 모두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로, 농사를 짓지 않고 있는 농지 소유자, 이 사람들이 과연 투기꾼들일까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둘 중 하나예요. 원래부터 농사를 지었지만 이제는 나이가 너무 많아져서 더 이상 농사를 짓기 힘든 사람들, 그 중에 자식을 도시로 떠나보낸 노인들, 청년이 거의 존재하지 않는 현재 우리나라 시골의 모습이죠. 많은 지역에서 마을 청년회장은 60세 이상이에요. 대부분은 70대 분들이 농사 짓고 있는데 힘들어서 더 이상 못하겠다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심지어는 콩이나 들깨를 심어놓고 힘들다면서 수확을 포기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사람을 쓰면 되지 않느냐, 시간이 없으니까 현실을 전혀 모르는 이런 얘기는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다른 한 부류는 농지를 물려받은 사람이에요. 할아버지 때에는 농사를 지었었는데 아버지까지 돌아가시면서 도시에 있는 자녀가 상속을 받거나 또는 어떤 사유로 증여를 통해서 물려받게 된 사람들. 자, 이 두 부류 중에서 어느 쪽을 투기꾼이라고 불러도 저는 납득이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 둘 중에 투기꾼인 부류는 없어요. 진짜 투기꾼은요, LH 사태에서 드러난 그런 사람들이 진짜 투기꾼들이고요. 그들은 얼마나 처벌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중인데 망치질은 전혀 엉뚱한 데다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농지를 팔면 되지 않느냐? 농지가 아파트처럼 뚝딱 팔립니까? 농사 짓는 사람에게 빌려주면 되지 않느냐? 농사 짓는 사람에게 농지를 빌려주는 것 자체가 현행법상 불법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농어촌공사에 신청해서 대농을 시켜라. 농어촌공사에서는 농사를 지을 사람을 합법적으로 연결해주고 있어요. 개인과 개인이 연결하면 일부 예외를 제외하고는 불법이지만 농어촌공사를 통해서 연결하면 합법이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죠. 지금 시골에 가보면요, 자기 땅도 농사를 포기하는 마당인데 누가 농어촌공사를 통해서 농사지을 땅을 추가로 찾겠습니까? 있기는 있겠죠. 젊은 사람이 귀농을 해서 기계를 이용해서 대규모 농사를 짓는, 그래서 일정 규모 이상의 농지가 필요한 그런 분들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 수가 한참 모자르는 게 문제죠. 그마저도 대형 농기계가 들어가기 어려운 맹지나 반듯하지 않은 농지, 어르신들이 소규모로 농사짓고 있는 그런 농지는 농어촌공사를 통해서도 사람을 구하기 힘듭니다. 이도저도 다 안 된다면 농어촌공사에 매각하면 간단하게 해결되는 것 아니냐. 자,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때는요, 공시지가와 감정평가금액 중에서 더 높은 금액을 기준으로 부과하지만 농어촌공사에 매수 신청을 하면요, 공시지가와 실제 거래금액 중에서 더 낮은 금액으로 값을 쳐줍니다. 농지법에 정확히 명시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농사를 지을 사람만이 농지를 소유해야 한다는 경자유전의 법칙. 네, 좋습니다. 농지를 소유한 채 농사를 짓지 않는다면 일정 부분 페널티를 주겠다. 여기까지도 이해됩니다. 그런데요, 거기에는 합당한 정도와 어떤 선이라는 것이 존재해야 한다고 봐요. 앞에서 말씀드린 진짜 투기꾼들은 현실적으로 처벌할 방법이 마땅치 않다면서 나이가 들어서 농사를 그만 짓고 싶거나 선대의 땅을 물려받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마치 투기꾼인 것처럼 그렇게 매도하는 정책이 실행되고 국가가 매년 어마어마한 돈을 징수해 가거나 아니면 아주 헐값에 국가에 넘기거나 둘 중 하나를 택하게끔 하는 것은 과연 합당한 상황일까요? 이런 정책으로 투기꾼을 잡는다? 정신을 좀 차리셔야 되는 게, 진짜 농지 투기를 하는 사람들은요, 법적으로 농사 짓고 있는 것을 모두 다 인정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경으로 인정받게 되는지 아주 손쉬운 방법을 이미 알고 있고요. 그걸 공부한 상태에서 농지를 매수해요. 즉, 투기꾼들은요, 이행강제금에 절대로 걸려들지 않습니다. 걸려드는 사람들은 앞에서 얘기한 두 가지 부류예요. 그래도 이행강제금 부과를 가지고 투기꾼들 쌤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행강제금 폭탄과 농지투기 예방 두 가지가 잘못 연결되고 있다는 건 저한테만 보이나요? 그리고요, 하나만 더 얘기해보죠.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누군가가 합법적으로 농지를 구입해서 정당한 세금을 내고 법에서 정해준 방식 안에서 아주 손쉽게 자경을 인정받고 있어요. 그렇게 농지를 매수하고 소유하는 사람들은 정말 투기꾼이 맞나요? 남의 것을 빼앗거나 법을 어긴 게 아니라면 투기가 아니라 투자로 볼 소지는 없을까요? 혹시 나보다 뭔가를 더 가졌기 때문에 일단 욕을 하고 보는 것 아닙니까? 다음 영상에서는요, 농지를 소유한 분들이 당장 농사를 짓기 어렵다는 가정하에 손쉽게 자경을 인정받고 이행강제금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나무를 식재하는 방법인데요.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약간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 거예요. 투기하는 방법을 왜 알려주냐? 이런 분들이 계실까봐 다시 말씀드릴게요. 투기를 하는 사람들은요, 이 방법을 모두 다 알고 있고요. 오히려 저보다도 전문가들입니다. 절대로 이행강제금에 걸려들지 않아요. 정당하게 투자를 하는 분들도 모두 다 이 방법을 알고 있죠. 현재 시점에서 이행강제금에 걸려드는 사람들은 투기꾼이나 또는 투자자가 아니라 앞에서 얘기한 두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지금 화살이 엉뚱한 곳으로 가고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나머지 이야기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